뭐야?
영상.
왜 찍어?
영상 만들라고.
이거?
어.
왜 갑자기?
그냥.
그러면 미리 말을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뭐 미리 얘기하면 뭐가 달라져?
응.
뭐가 달라져?
얼굴 상태. 연예인들도 촬영 전에 메이크업 하는데 나도 메이크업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달에 메이크업 했으면 오늘 못 왔어.
왜 또 잔소리 또 아침부터.
오늘 약속 시간 어겼죠? 출발 약속 시간.
맨날 맨날
그래놓고 재촉한다고 뭐라 그랬죠? 핸드폰이랑 쓰레기랑 뭐 다 버리죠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됐다. 백두산까지.
저기가 백두대간 종주 끝나면은 저기서 사진 찍어.
응.
마지막 구간이거든. 시작이자 마지막 구간. 남진 시작 구간, 북진 마지막 구간. 지금 가는 데가.
여기가?
어.
우리가 시작지간을 가는 거야?
이제 여기서 시작이지. 진부령에서 시작이야. 흘리.
Holy holy.
Holy moly.
가까멀리.
눈이 많이 내린 마을.
응. Holy holy.
제가 뭐라 그랬죠? 핸드폰 안 터지는 데니까 준비를 잘해서 가야 된다 그랬죠? 근데 지금 시간이 늦어버렸죠? 그렇게 자꾸 앉아서 시간 지체하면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거기 GPS 넣어왔다며.
GPS는 넣었지만 그래도 위험한 건 싫으니까.
걱정돼?
늦게 가면은 걱정돼.
나는 배고프면 못 가.
그러니까 먹고 출발할 때 이제 출발하면은 쉬는 시간을 최소한으로 해서 갈 거야. 고마워. 지금 먹고 스패치 다 차 바로.
먹고 조용히 하는 거야, 조용히.
알프스 리조트. 저기 위로 가서 등산로로 진입합니다. 와, 뒤에 진짜 멋져. 뒤에 빡빡이 아저씨.
대머리산.
대머리산.
이 임도가 끝나고 산길입니다.
등산로를 만나서 걸어가고 있는데 벌써부터 눈이 엄청 많습니다.
앞에 먼저 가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걱정을 좀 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아이젠 안 차?
아, 이젠 끼자.
응.
잘 돼?
그럼 아이젠 뭐 내가 처음 차보는 것도 아니고.
경력자야? 근데 그럼 아까 산에 처음 오는 것도 아닌데 옷을 왜 그렇게 입었어? 왜 그렇게 덥게 입었어? 처음부터?
그땐 추우니까 지금은 덥고 그땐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지. 영화 제목 모르니?
배고파?
지금?
어, 머리카락 맛있게 먹길래.
응. 배는 아직 고프지. 아까 빵 하나밖에 못 먹게 했잖아.
저는 오늘
응?
다테야마에서 사용할 크램폰을 갖고 왔습니다. 적설량을 봐서는
나한테 말하는 줄 알았는데 지 혼자 말하고 있어.
크램폰을 사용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크램폰 매듭을 미리 만들어 와서 바로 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아니야, 이거 아이젠보다 차는 게 훨씬 편해.
복잡하네.
이런 끝이야.
그거가 걸리면 어떡해?
그러니까 이거 끈 처리를 해야지. 이렇게
이거 얼마라고?
이거? 중고로 15만원에 샀어.
발톱이 꽤나 비싸네.
근데 이게 달의 아이젠하고 무게 비슷할걸?
응. 거짓말.
500g만 돼 이거. 500g인가? <laughs> 벌써 이쁘지? 얼마 안 올라왔는데.
응.
갈까?
아.
경사가 너무 급하지?
어.
발은 안 미끄러져?
아까 처음에 살짝 미끄러졌는데 스틱 있어서 괜찮아.
어.
잘못 디디면 약간 쭉 밀리는 거.
눈이 나?
미끄러졌니? 어.
내가 너 미끄러졌겠어? 크램폰 신고 있는데?
미끄러졌으니까 나보고 조심하라 그러지.
어?
너가 미끄러졌으니까 나보고.
아니야, 아까 먼저 내려간 아줌마가 진짜 위험하게 내려왔거든.
어. 아, 진짜?
어, 그래가지고.
왜?
어?
왜?
뒤로 내려오셨어. <laughs> 줄 붙잡고.
걷지를 못하셔.
이게 여기가 또,
빡세긴 하지? 아직 남았죠? 저만큼 위에.
어?
저만큼 위에 남았어. 내가 뭘 몰아쳤죠?
아니, 내가 여유가 없게 계속 가자고 그러니까.
우리 시간이 여유가 없으니까 여유가 없는 거야.
근데 사람이 힘이 있어야 갈 거 아니야. 난 지금 배고파서 힘이 없다고.
그래?
어.
정상 가서 먹자.
아니, 배고플 때 먹어야지. 한참 배고프고 지나서 먹으면 정상에서부터 이제 내밀 말 없다면서. 사람이 힘을 써야 될 때 먹어야지.
과자 먹을래?
어.
알겠어.
가자, 먹자. 나 아니네, 그러면?
어, 비실이 다래.
나 강한 여잔데?
강해?
어.
어디가 강해?
아, 응, 강한 여자야.
어디가?
사람들이 강한 여자라 그랬어.
누가?
뭐지? 선영이도, 선일 오빠도, 현지 언니.
아, 근데 달리기 도망갔잖아. 이제 다시는 안 간다며.
그거는 처음 참여해봤는데 너무 빡셌어.
어.
사람들이 자비가 없었어.
어.
아주 지독한 사람들이었어.
근데 강한 여자, 지독한 사람들 사이에서 못 봐.
강한 여자니까 그 독한 사람들 사이에서 잘 달린 거 아니야.
그리고 다시는 안 가는 거야?
응.
다음번에 같이 가. 마산봉 900m. 와.
이만큼 빠지는 거야.
한 1m 빠지는 거네?
아, 여기까지 빠지는 거지.
와, 한 70?
어.
오, 대박. 지금 입고 계신 더블 원 팬츠 그 리뷰 한번 해주시죠. 이거.
이거 근데 두꺼워가지고 착용감이 불편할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완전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로도 열리고 이렇게도 열리고.
아, 벤틸이 2way군요.
이거 팬티 보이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밑에 스트링도 이렇게 조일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스티치를 해서 안 보이는데. 네. 그리고 이거는 비싼 거여가지고 여기에 로고가 있습니다. 이거 비싼 거에만 있더라고요. 제가 알아요.
<laughs> 그러면은 전에 입던 그 윈터 마운틴 팬츠랑 비교해서 핏이나 아니면 다른 느낌이 뭐 비교해 줄 만한 게 있어요?
아, 그거에 비해, 아, 그거도 스몰이고 이것도 스몰. 그게 조금 더 슬림해.
요거는 좀 널널하게 나왔어, 그지?
이거는 좀 핏이 와이드.
와이드하게.
와이드.
리뷰 감사합니다.
또 모르네.
우와, 진짜 많이 빠진다. 우리 눈 위를 걷고 있는 거네, 지금?
눈이 이제 잔뜩 쌓인 거지.
여기 처음에 러셀하는 사람 진짜 힘들었겠다. 아까 보니까 경사도 장난 아니던데.
맞아. 지난주에 오신 분들.
날을 잘 잡았다. 오늘 날씨도 좋고.
좋아. 모든 것이 좋아. 머리부터.
마산봉 정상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벌써? 병풍바위라며.
아니, 아까 오른쪽으로 가면 병풍바위고 마산봉은 저 위에.
잘해? 1000m.
올라갔다 오자. 마산은 도착했습니다. 마산봉. 정상석이 붙어있어.
500.
거기보다 여기 보는 게 빠르지. 1052m.
내가 잘 찾았지.
여기 누가 야영하고 가셨나봐, 여기서.
거기도 야영하는 사람 있는 것 같아.
그래? 무슨 빵인가요?
아몬드 크로와상. 미국 간에서 산 거.
동네 빵 맛집? 병풍바위 쪽으로 갑시다.
허벅지까지 빠지는 거야?
어.
오.
여기서 누르면 더 들어가.
하지만 공중부양 능력. 몸을 가볍게, 몸을 가볍게 하면 안 빠지고. 지금 에베레스트 정복하러 가는 중.
이건 아닌데.
멋있어. 저기 멀리 고성 바닷가가 보입니다. 지금 병풍 바위 방향으로 와서 병풍 바위는 저 위쪽 20m 남았고요. 내려가야 되는 세일령은 2.6km 남았습니다. 세일령으로 내려가는 구간은 너덜 구간이 좀 있다고 그래서 상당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건 강투봉 아니면 1408봉 같고 저기 멀리 조그맣게 보이는 게 대청봉 같습니다. 미쳤다. 어때?
어디?
난 달에 지금 얼굴이 있어.
여기 아까 그 나무 떨어졌는데 눈으로 다 채워져 있어서 나무에 아니 산에
이거 그 대머리 같다고 달에 수영 선생님 같다 그랬잖아.
맞아, 우리 수영 선생님 대머리인데.
혹시 이거를 달에 수영 선생님이 보시게 된다면 영상 편지 한번.
수영 선생님 덕분에 물에 뜰 수 있고 너무 재밌게 수영 잘 배우고 있습니다. 수영 마지막 날은 강습 안 하고 자유 수영 하는 날인데 선생님이 갑자기 여태까지 수영 모자를 쓰고 있다가 갑자기 그날 벗고 온 거야. 근데 여기가 비었어. 그리고 대머리 그때 알았어, 처음으로.
그래?
그래서 수영 다니는 사람 중에 이렇게 아, 이 남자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꼭 수영 모자 벗은 걸 봐야 돼. 대머리인지 아닌지 모르고. 홀리 홀리 홀리.
<laughs> 흘리는 우리 출발한 데가 흘리고 멈춰 멈춰 멈춰. <laughs> 일어나 이제. <laughs> 좁아서 안 돼?
어. 뭐야, 언제부터 찍고 있었어?
방금 방금.
여기는 그냥 이렇게 살짝 슬립백 하면서 가야 돼.
슬립백. <laughs> <laughs> 여기는 암봉이고요. 저 아래로 내려가면은 이제 세일령인데 중간에 잠깐 빠져서 올라왔습니다. 저기는 신선대인가? 신선암인가? 신선봉인가? 아무튼 거기로 추정되고요. 아, 산그림 애들이 진짜 너무 멋집니다.
바다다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왜 아까 왜 울었어?
내가 언제?
울던데?
나무가 나 괴롭히니까 그렇지.
이겼어?
응, 이겼어 내가. 나무랑 싸워서. 아니 나무가 어떤 아저씨가 러셀을 했는데 이상한 길로 해놔가지고 막 거기는 등산로가 아니야.
근데 러셀한 아저씨한테 감사 인사 해야 되지 않을까?
그치만 그쵸. 아저씨 이상한 길로 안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다가 보입니다. 여기로 아마 저기에서 이렇게 넘어온 것 같습니다.
올해 첫 산이 아주
요렇게 멋집니다. 여기 셀프 인터뷰 하세요.
올해 첫 산행인데 마산봉 여기 구간인데 여기 굉장히 멋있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월간산 추천, 1월에 오르기 좋은 산 마산봉 추천드립니다.
맞아.
잘해. 이제 급경사 다 내려왔어. 이제 여기가 대간령. 세일령이라고도 그래.
여기 이렇게.
우리 진부령에서 왔잖아.
아 맞아. 진부령서부터 이렇게 왔어. 많이 왔네?
근데 여기로 내려가면 그 고성으로 갑니다. 저기 띠지 보이죠?
바다?
바다 보이던데. 근데 우리는 마장터로 갈 거예요. 가시죠. 썰매.
여기는 마장터 가는 계곡인데 물을 뜨고 갑니다. 물이 근데 엄청 맑아 보이네.
여기 진짜 맑아.
아니 물을 떠야지 왜 내뱉어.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저기 저기 저기. 이제 텐트를 다 정리하고 출발했습니다. 목적지까지는 오늘은 짧게 한 4, 5km 정도가 될 것 같고, 계속해서 이런 편안한 길이에요. 마음이 가깝습니다. 저 건너편에 밭이 있잖아.
응.
저기서 놀았었어. 저기서 텐트 치고. 여기가 원래 물이 더 많은데 지금 겨울이라 물이 좀 적네. 여름에 여기로 놀러 올래? 디지털 디톡스 하러?
응. 핸드폰 하나도 안 터짐. 서로 원래 핸드폰 보는데 어제 밤에는 핸드폰 한 번도 안 봤어.
<laughs>
<laughs> 웃겨. 디지털 디톡스 하시고 싶은 분들은 마장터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강제 디지털 디톡스 가능합니다. 얼었지? <laughs> 빠진다. 흔들리지 않아?
응, 흔들렸어 완전. 그 나무 밟고 온 거라 완전 흔들렸어. 눈이 진짜 많이 왔지? 그래서 나무도 쓰러졌나 봐. 거기 조심히 넘어가?
나는 원래 쓰러진 거지.
그런가? 원래 쓰러진 건가 나무는?
원래 쓰러진 거지. 눈 때문에 쓰러진 게 아닌 것 같은데? 이미 뿌리채로 뽑힌 상태에서 이렇게 눈이 쌓였잖아.
엄청 큰 나무인데.
그러니까.
창문 만들어?
근데 안 된다. 키가 작아서.
바람이 장난이 아니야.
거기가 제일 심해. 여기 오면 별로 안 불어.
아, 그래? 알겠어. 우와, 날아간다.
얼음이 대박 대박 커.
응. 얼음이 커? 두꺼워? 커? 원래 여기 나 빠질까봐 걱정했거든, 얼음 없으면?
아, 빠졌다고 누가?
아, 빠질까봐 걱정했다고.
에이, 쫄보야, 쫄보야. 으유, 으유. 근데 방금 <laughs> 진짜 웃기다.
<laughs>
<laughs>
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인데? <laughs>
그랬다. 유튜브 채널.
그 채널이 뭐지? 고수정TV요. 저분이 고수정인가? <laughs>
<laughs> 대박 웃기다. 또 연예인병 걸리겠네. 연예인병 걸리겠어.
이거 수정 누나 얘기해주면은 수정 누나 입꼬리 여기까지 걸린다?
어. 어. 아? <laughs> 수정언니 만날 때마다 구독자 만난 얘기 하잖아.
<laughs> 어, 맞아.
안녕.
아이고,
귀 애들 아직 귀도 안 산 거 봐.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죽겠네. 아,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귀여워.
박달나무 쉼터 도착했습니다. 이게 여기 마장터만 올 거면은 여기다가 주차하면은 하루에 뭐 주차비 뭐 5,000원 이렇게 받으시고 주차해도 되거든.
어. 아, 여기 진짜 있는 거야?
근데 여름에 오잖아?
어.
차가 꽉 차 있어.
아, 진짜? 그만 찍어, 그만. 이제 다 왔는데 뭘 찍어, 여기 도로인데.
소감.
소감? 아, 맞아. 내가 버스 타고 오면서 이번에 날씨가 좀 따뜻했잖아.
어. 주중에?
그래가지고 눈 다 솔직히 녹았을 줄 알았는데 눈이 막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응.
그래가지고 눈밖에 없었어. 거기가 그 마산봉?
응.
마산봉이랑 병풍바위에서 보이는 그거 대머리산. 네. 눈 대머리인데 밑에 눈이 잔뜩 깔려가지고 풍경이 진짜 예뻤어. 좋았어요. 그쵸?
강추?